네, 반갑습니다. 은하입니다. 네, 오늘의 코인은 바로 후마파이낸스 코인인데요. 네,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 급등 시그널과 세력 움직임 정보를 준비를 해왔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후마파이낸스 코인이 왜 다섯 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건데요. 후마파이낸스는 최근에 큰 폭의 하락을 좀 많이 거쳐서 최저가인 약 삼십이 원대를 기록을 한 뒤 현재는 지금 약 삼십삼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이 물량을 대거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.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흡수를 한 뒤 대규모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. 핵심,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후마파이낸스는 이 국내 거래소에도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상황인데요. 아, 결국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세가 좀 터지는 구조인데, 입수한 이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또 이 자료에는 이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등의 정리가 좀 되어 있고요. 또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또 이 자료는 제가 좀 어렵게 확보를 했지만 십만 구독 채널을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는데요. 네, 이 자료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앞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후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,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어, 자료 전송해드릴 테니까요. 아, 다만 이 대신에 급등이 좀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. 완벽한 상단 매도가 아니더라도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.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중요한 선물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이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흐름을 판단하시기 힘든 상황일 때 정말 필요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문 트레이더들처럼 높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해온 건데요. 자, 우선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상승 신호 및 하락 신호, 매수 매도 신호를 이렇게 알려주는데요. 이 알람이 뜨고 난 후 매매를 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, 이 지표는 주식이나 뭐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당연히 비트코인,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일반 알트코인, 밈코인까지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고점에 물리면서 손해볼 일 없이 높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지표들이 어, 나중에 어떠한 시그널이 포착이 될 때 타점을 잡는 것인지 포지션 설명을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먼저 롱 포지션 진입 조건은 첫 번째로 슈퍼 트렌드가 buy 신호가 나타나야 되며, 두 번째로는 홀 수익 지표도 녹색 추세가 나타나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돈치안 지표 신호도 녹색을 나타내야 되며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 반대인 숏 포지션 진입 조건도 나와 있는데 상세한 내용들이나 사용설명서는 제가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중앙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에이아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답장 드리면서 전송 드릴 거고요. 아, 추가적으로 현물이 아니라 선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자, 보여드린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들보다는요. 제가 직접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선물 전용으로 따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언제든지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진입가격이나 목표가 그리고 롱 포지션, 숏 포지션 진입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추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잡고 계시는 종목, 실시간 일 차 수익이나 이 차 수익, 현재 상황 흐름 등 각 종목별로 상황에 맞춰서 추가적인 대응 및 방향성까지 에이아이가 알려주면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요. 특히 중요한 게 여기 수익률까지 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초보자분들도 어디서 익절할지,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될지 헷갈리지 않고 바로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그널에 따른 워-, 매매 원칙까지 따로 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단순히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직접 매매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실수나 시행착오들 반영해서 이렇게 공지로 띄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신호는 일종의 참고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고 이 원칙을 토대로 매매, 매매를 하시게 될 건데요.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, 어떠한 상황에서 멈춰야 하는지까지 알 수 있게 원칙을 알려드리니까 무작정 따라하시는 게 아닌 성장할 수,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매매 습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도 정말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소통방, 이 타점 공유 채널에 입점을 원하신다면 우측